샬롬, 지구촌 열방을 위해 함께하는 중보기도입니다. 오늘은 한국교회 성도들이 정치적인 성향에 따라 갈라진 안타까운 상황에 대해 나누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목회데이터 연구소에 의하면 한국교회 일반 성도의 정치적 이념 성향은 보수 37%, 중도 38%, 진보 25%, 목회자는 보수 46%, 중도 20%, 진보 34%로 나타났습니다. 지역별로 성도들의 이념 성향을 살펴보면 대구 경북이 57%로 보수 비율이 가장 높았고 부산, 울산, 경남과 강원, 제주도 절반 가까이에 달했습니다. 서울 수도권의 경우 보수가 진보보다 우세했습니다. 교회의 정치 개입에 대해서 교회는 국가 정치와 철저히 분리되고 정치적 문제에 개입하지 말아야 한다는 응답이 성도 52%, 목회자 28%였고요. 반대로 적극적으로 정치적 의견을 제시해야 한다는 응답은 성도 36%, 목회자 60%로 나타났습니다. 이제 이런 한국교회가 정치적 이념보다 오직 성경, 오직 하나님의 뜻을 따르며 하나가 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한국교회가 정치적 이념의 성향이 다르다는 이유로 서로가 다투고 갈라지는 분열이 일어나지 않도록 복음으로 하나 되어 오직 복음으로 행하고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자녀됨으로 하나 되도록 성령께서 저들의 마음을 다스려 주옵소서. 진리신 주님, 한국교회가 오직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거룩하게 이루어지도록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진리를 이 땅에서 견고하게 지켜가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한국교회의 목회자와 성도들이 한마음으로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이루는 일에 바르고 건강하게 서는 것이 무엇인지 분명한 기준을 가지도록 주께서 친히 다스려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지구촌 열방을 위한 기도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